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스코드 소리 괜찮나요, 여러분?
아유. 안녕하세요. 잘 들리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변수판수님이시고요. 오늘 TRPG 캐릭터 만들려고 네, 오셨고,
오늘 캐릭터 한번 만들어 보려고 왔습니다.
아니 뭐 캐릭터 재밌게 만들고 계셔.
그러면은 다이스를 굴려보시죠.
저는 우선 대기 칠 테니까.
얍.
얍. 그럼 이거 지금 주사위 순서대로 누르면 됩니까?
자, 다이스를 이제 그 시트를 켜보시면은 <clears throat> 시트지에 있을 거예요.
롤을? 네. 네.
거기 뭐 근력, 뭐 건강, 크기 이런 게 있는데 근력부터 돌리도록 할게요.
음. 네.
근력 육각 다이스를 세 번 눌러주세요.
근력이요. 일이요.
세 번 굴려서 몇 나왔어요? 합쳐서?
아, 합쳐서요?
네.
일, 삼, 육 합쳐서 십.
십. 그러니까 오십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곱하기, 곱하기 오 해서.
근력 오십이요.
네, 그냥 오십. 꽤 괜찮은데?
네.
무난한데요? 그 다음에 건강!
네.
육각을 세 번 굴려주십시오.
육각 세 번이요. 다 합쳐서 십일이요. 아, 십삼.
십삼!
네.
건강은 육십오입니다.
네.
어, 되게, 되게 수치가 높은 편인데? 몸이 탄탄하네요.
어우, 좋아.
크기를 육각 두 번 굴려주시면 됩니다.
역시. 크기를 육각 두 번이요.
네, 두 번이요.
칠입니다. 칠.
플러스 육 한 거에 곱하기 오.
음.
육십오네요.
육십오.
꽤 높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민첩성 육각을 세 번 굴려주십시오.
육각 세 번이요. 십삼입니다.
오, 육십오요.
육십오.
육체판데요? 외모 굴리셔야 됩니다. 외모.
네.
외모 육각 세 번입니다.
육각 세 번이요. <laughs>
몇이에요?
외모 삼.
일일일이요?
<laughs> 일일일.
<laughs> 여기도 오우거야? 아니 왜 이렇게 외모가 다 이렇게 나와?
아, 미치겠네. 어떻게 일일일이 나오지? 어. 아, 이거 특성 그래서 몇, 몇 찍어야 돼요?
외모는 십오입니다.
십오요.
네, 십오. 네.
아, 미치겠네.
쪽쪽야옹! 자, 근력 오십입니다. 평균적인 인간의 근력 정도고요.
음.
딜리버드 변수판수.
나쁘지 않은 수준이고요. 건강 육십오면은 꽤 건강한 편이에요.
네.
사는데 문제가 없을 수준이고, 크기도 육십이면은 이제 한 몸무게 칠십오에 키 한 백칠십오에서 백팔십 정도 되는 꽤 다부진 몸을 갖고 있고, 민첩성 육십오도 역시 평균적인 인간보다 높은 편.
음. 아, 좋네요.
정신력도 평균, 평균보다 조금 높고, 지능은 일반적인 사람과 대화를 했을 때도 전혀 꿀리지 않고 나아가서는 꽤나 번뜩이는 재치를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수준이고요. 교육은 고졸입니다.
<laughs>
네, 고졸. 대학에 갈 필요 못 느꼈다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외모는요 십오면은 추해요.
아, 오케이, 그 네. <laughs>
부상이나 선천적인 문제로 무언가 얼굴에 장애가 있을 수 있어요.
<laughs> 외모 미쳤네.
응. 그러니까 영까지 내려가면 이제 Great Unclean One인데 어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어, 대충 얼굴 봤을 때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고 어, 저게 뭐야 하고 지나가는 그 정도의 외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모로 외 외 예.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미치겠네 진짜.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고.
어 저거밖에 안 보내주셨는데?
여기 세션은 왜 외모가 간판에 갈린 게 기본 소양이네요.
왜 이렇게 많이 갈려서 나오지 근데 얼굴이? 다음. 그럼 직업을 먼저 정합시다. 직업. 혹시 이 status를 가지고 하고 싶은 직업이나 뭐 그런 게 있으신지. 예를 좀 몇 개 들어드리면은 지금같이 이제 외모가 낮고 크기가 크고 민첩성, 건강, 근력 이쪽이 좀 평균 이상일 경우에는 범죄자, 그 다음에 또 뭐 운동선수도 괜찮고요.
음. 그러니까 피지컬적인 거에 좋은 거네요 일단 저한 저한테는.
응. 네, 그죠, 그죠. 조금 이제 가서는 전투적인 분을 뭐 메인으로 밀고 싶으시면 장교,
딱 고렇게가 추천, 추천인 거죠?
그죠? 군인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장, 군인을 하셨는데 외모가 떨어진 이유가 얼굴에 파편을 맞아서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군인. 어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군인 괜찮은 것 같아요 군인. 장교나 군인. 근데 장교랑 군인은 쪼끔 다르지 않아요?
조금 다르긴 한데 개인 대화 기술을 좀 빼고 전투 기술에 더 넣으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러면은 원래 장 이런 거 맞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군인, 군인 하겠습니다 군인.
그럼 병사 이런 거 하시겠어요? 병사? 군인, 네, 군인.
<laughs> 군인, 군인.
다음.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완전 전문적으로 군인 훈련을 받은 어 완전 이제 어 거의 특수부대 출신.
음, 전문적인 군인. 음,
예. 그래서 라이플이나 이런 총을 멀리서 쏘는 저격수다 보니까 적의 위치가 들키지 않고 언제든지 이제 그런 저격으로 인해서 빨리빨리 볼 수 있는 관찰력을 길렀고 그다음에 듣는 걸로 인해서 사람의 이제 어디 있는지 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거를 배웠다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 완전 사, 인간 인간 병기라서 말재주 같은 건 한 개도 없네요.
아 말재주 찍으라 그랬지.
아, 그러니까 말재주랑 위협이나 매혹 같은 거는 인간적인 매력은 단 하나도 없고 오로지 사람을 죽이기만 위해 태어난 인간 병기다 라는 설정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되면은
네. 감정 따윈 없습니다.
어, 사륙머신이고요.
네.
그러면 본인의 개인 총기가 있는 건 아니신 거죠? 그러니까 군대에서 받으신 거니까.
어 그쵸. 군대였으니까 개인 총기가 있는 건 아니었죠.
그죠? 그러면은 소지품에 총은 없습니다.
이런 씨. <laughs>
이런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총 총 어디서 얻어?
총은 시나리오 진행하다 보면은 총을 주울 수도 있어요. 못 주울 수도 있고.
Oh shit 망했네. 많게 됐네.
음. 이래서 장교나 그 관, 탐정 같은 거라면 소지품으로 권총을 가져갈 수 있어서.
사냥꾼 염총. 용병? 용병도 나쁘지 않다. 근데 군인으로 이미 정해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용병이면은 아마 얼굴 때문에 유뢰를 걸지 않을 겁니다.
<laughs>
현상수배범이 됐으면 됐지 용병은 안 됐을 거예요.
야 이런 거를 다 생각해야 되는구나.
음, 근데 베이스 같은 거라 일단 뭐 status base는 이 정도로 잡고요.
네.
겉모습에 대해 설명을 해봅시다.
한 가지 궁금한 건데 새총 같은 건 투척 판정인가요,
네.
새총은 사격 판정이에요.
사격 판정인가요?
알겠습니다.
고러고 다 준비되면 그때 오겠습니다.
어 고조 고조 말투가 좀 저기 이북 사람 같습니다.
갓나 새끼 주둥이 다물라.
니 니츠 팔로마?
북한 북한 컨셉으로 캐릭터 하나 만들걸. 어 너 만들어라. 이름 연변수 연변수 판수.
연변 연변수 판수.
말씀 잘하셨네.
미친놈이세요 진짜?
<laughs>
아 할 때마다 그러면은 거의 연변말 써야 될 것 같잖아요.
탈북 티알피지야.
이거 비행기 타다가 잡히면은 당신은 이북의 어디 어두운 굴로 끌려갔습니다.
아오지, 아오지 땅
어.
아니지, 아니지.
아오지로 끌려갔습니다.
여권 이제 입국 심사나 저거 할 때 "서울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음. 화술 낮으면 못 나가잖아.
어. "Why why why 라 왜 뭐 왜 이러시 왜 이러십니까?" 그러면서 "저는 서울 사람입니다." 그러면서 "왜 노리 놓으시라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이제 펌블 뜨면은 "우리 위대하신 영도자." 이러면서 이제
미친 사람아.
"영도자의 의지는 <laughs> 이어 뭐지 끊어지지 않으리." 이러면서.
로스트.
로스트.